안녕하세요. 더퀴즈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귀엽 귀엽 퀴즈요정 박슬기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더퀴라 가족들 보고 싶어서요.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제가 또 불이 나게 오늘 달려온 거 아니겠습니까? 어머, 오늘 아들 군입대했습니다. 어떡하면 좋아. 오늘 많이 우셨겠어요. 저도 사실 9살 아래 동생이 있는데 아직 군대를 안 갔거든요. 아, 정말 동병상련의 입장입니다. 아, 오랜만 우리 한우 먹자님이 지난주 금요일에 안 들어오셨나 봐요. 아이고, 지난주 금요일에 한우 드셨나? 오늘은 더퀴라 푸시면서 꼭 위너 되시길 바랍니다. 슬기님 왕 반가워요. 민지혜님 저도 반갑습니다. 자, 일단 모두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제가 너무너무 온 보람이 있다. 정말 이 상암동에서 이곳 양재까지 내가 진짜 불이 나게 눈썹 휘날려가며 온 보람이 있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이 맛에 더퀴라 MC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또 어렴풋이 샘솟네요. 아니, 그나저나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여러분. 학교에서 직장에서 얼마나 힘드셨어요. 물론 지금 방학 기간이긴 하죠. 정말 월요일이 되면 저도 사실 뭐 즐거워서 이렇게 더퀴라 유저분들 만나고 또 방송도 하지만 굉장히 이 머리가 좀 아파요. 뭔가 모르게 이상해. 우리 더퀴라 여러분들이, 더퀴라 유저 여러분들이 좀 힘드셔서 저까지 같이 힘든 것이 아닌가. 우리는 다른 곳에 있지만 마음은 함께 하잖아요.
아, 요 정도 멘트는 해줘야지. 오랜만에 왔는데, 그지? 자, 어쨌든 이 월요일 더퀴라와 함께 하시면서 시원하게 날려버리시길 바랄게요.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한동안 날씨가 조금 포근해졌나, 이제 봄이 정말 오려나 싶더니 요즘 다시 굉장히 쌀쌀 모드입니다. 이렇게 변덕이 심한 날씨에는 감기에 정말 빨리 걸리기 십상이죠. 어머머머, 검암동 송구님, 아이고 감기 걸리셨어요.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꿀팁이 있습니다. 아마 이 새로운 정보 여러분들 많이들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녹차가 그렇게 좋대요. 이 녹차에 카테킨과 데아닌, 탄닌 성분 등이 호흡기계 그 질병과 독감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추운 날씨에 한 잔씩 드시는 거 참 좋겠죠. 감기 예방에 도움 된다고 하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월요일 밤의 짜릿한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시작합니다. 먼저 1번 갑니다. 더퀴즈라이브 1번. 대한민국 국기 태극기에 없는 모양은 네모, 동그라미, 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뭐 절대 틀려서는 안 될 문제겠죠. 물론 실수로 잘못 누른 거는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꼭 신중하게 정답을 선택해 주시길 바랄게요. 예, 우리 항상 이게 태극기 보면은 이제 왼쪽 가슴에 딱 손 올리고 하는 얘기 있잖아요. 네. 자, 과연 이 태극기 없는 것, 네모냐, 동그라미냐, 별이냐, 셋 가운데 하나는 없습니다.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제발 정답률이 99.99999%가 되길 바라면서 정답 확인해보죠. 정답은 별이죠, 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 다 맞힐 수 있는 이번 문제의 정답률! 아하, 아쉽습니다. 97%였네요. 그래도 비교적 1번 문제 치고 많이 높아요. 예, 많은 분들이 좀 실수를 또 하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이중국적자? 예, 살짝 헷갈렸거나, 예, 그래요. 어쨌든 다 우쭈쭈 토닥토닥 해줄게요. 괜찮아요? 지금 하트 쓰면 되잖아요. 자, 별 모양 그려진 국기로는요, 미국, 중국, 베트남 등 쉽게 떠올릴 수가 있죠. 예, 밑에 나가고 있네요. 예, 별이 너무 예쁘게 박혀있죠. 태극기는 흰 바탕 가운데 태극 문양과 네 모서리에 건곤감리 아시죠? 네 개의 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26,841분 맞춰주셨고요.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2번. 밀가루, 물, 이스트, 소금만으로 만든 길쭉한 몽둥이 모양의 프랑스 빵은 뭘까요? 바게트, 도깨비 방망이, 민중의 지팡이. 아, 영화 보면은 기억납니다. 저는 진짜 재밌게 본 그 레옹이라는 영화도 생각나는데 그 서류 봉투 같은 노란 그 봉투에 이 빵이 아주 몇 개씩 들어있잖아요. 예, 근데 드실 때 조심해야 돼요. 어우, 턱 나갈 뻔하잖아. 너무 딱딱해. 자, 과연 이 빵의 이름 뭔가요? 정답은 바게트죠. 프랑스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있죠. 뭐 에펠탑, 방금 말씀드린 바게트, 와인, 샹숑, 뭐 낭만의 도시 파리, 파리지앵 생각나요. 많은 것들이 정말 여러분들 머릿속을 또 스칠 것 같은데요. 프랑스인들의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바게트는요, 밀가루, 물, 이스트, 소금만으로만 만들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까다롭고, 예, 뭐 레시피가 정확히 또 정해져 있겠죠.
아, 이게 먹을 때는 조금 턱이 아파 힘들지만 굉장히 맛있게 또 먹을 수 있는 바게트빵 아닌가 싶습니다. 26,862분 맞춰주셨고요. 딱딱한 빵 맞습니다. 탱크맘님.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3번입니다. 카페인 성분만을 제거한 커피를 칭하는 말. 디카페인 커피, 디톡스 커피, 더블샷 커피. 요즘 뭐 웬만한 카페에 가보면은 이제 카페인 포함된 커피와 카페인이 포함되지 않은 커피 이렇게 팔죠. 제 그 주변 지인분들도 임신 중에 이 커피를 꼭 드시더라고요. 왜냐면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데 카페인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죠? 과연 이것을 칭하는 말이 무엇일지 정답 봅니다. 정답은 디카페인 커피죠. 예, 뭐 별다방 가도 요즘에 이 커피가 더 인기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카페인에 민감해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디카페인 커피는 카페인 성분만을 제거한 커피로 커피 맛의 향과 뭐 맛은 그대로 예, 느낄 수가 있다고 하죠. 24,843분 맞춰주셨고요. 이분들과 함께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4번입니다. 하늘이 짝지어 맺어준 인연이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뭘까요? 내로남불, 천생연분, 커플지옥. 아, 이 사자성어는 뭐, 예, 하늘이 뭐 맺어줬다 이런 의미예요. 하늘천이 들어가겠죠? 예, 뭐 요쯤에서는 정답을 맞춰주셔야 돼요. 이건 좀 쉬운 건데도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어쨌든 요 사자성어를 딱 봤을 때는 제 느낌이 납니다. 예, 저희 신랑 지금 또 열심히 보고 계실 텐데요. 지난번 금요일 날도 또 일을 안 하고 계셔가지고 열심히 캡처를 해서 여러분들이 선풀 달아준 거 댓글 보라고 저한테 모니터를 해주신 거예요. 여보, 지금도 보고 있죠? 정말 너무 고마워요. 예, 오늘도 선풀로만 좀 캡처 좀 부탁드려요. 나 기분 좋게 아셨죠? 예, 우유빛깔 박슬기 이런 거 캡처해주세요. 민지은님. 예, 내로남불이죠. 예, 누가 지금 오답을 자꾸 몰아가고 있는데 정답 바로 봅니다. 정답은요? 천생연분이죠. 천생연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하늘천, 날생, 인연연, 나눌 분으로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저도 예전에 몰랐는데 저희 신랑을 만나고 나서 진짜 천생연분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걸 느낍니다. 우리 더퀴라 유저분들 가운데서도 꼭 천생연분을 만나 예, 행복한 여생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네, 너무 잘난 척 재수없죠. 예, 죄송해요. 저도 얘기하면서 조금 예, 반성되네요. 자, 다음 문제는요. 정답 유무와 상관없이 하트 게이지 30점을 모두에게 드립니다. 누르시기만 하세요. 더퀴즈 초이스 이어갑니다. 더퀴즈 초이스. 결혼에 대한 나의 가치관은 의무가 아닌 선택이죠. 인생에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의견이 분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뭐 저 역시도 지금은 정말 좋은 배필을 만나, 예, 재미있게, 아직은 신혼이죠. 아기도 없고 하니까, 예, 그래서 재미나게 살아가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보다 한 2년 정도 결혼을 먼저 한 친구, 왜 했냐 결혼? 야, 결혼 왜 했어? 야, 물을 수 없어 너! 이러면서 신세 한탄을 자꾸 저한테 하는데, 예, 우리 그 친구를 다 같이 위로해줘요. 여러분들. 예, 심심한 위로 그 친구에게 보내고요. 자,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일지 지금 확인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오, 의무가 아닌 선택. 그래요, 맞아요. 많은 이제 우리 청년들이 명절 되면 항상 듣는 말 있죠. 어유, 너 대학 언제 갈 거야? 고3 때. 너 대학 언제 가? 대학 좋은 데 갔어요. 어유, 대학 갔어. 너 뭐 연애는 하니? 남자친구 있어? 여자친구 있어? 자, 그리고 또 이제 대학 졸업할 때쯤 너 직장은 어떻게 했어? 직장 이제 구했어요. 그리고 나서 하면 너 결혼 언제 할 거야? 결혼 빨리 해야지. 항상 이렇게 질문들이 많잖아요. 특히나 이 결혼. 아, 저도 31살에 결혼을 해가지고 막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 역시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12,664분이 맞춰주셨지만, 맞춘 게 아니라 선택을 해주셨지만, 다음 2번, 3번을 선택해주신 분들께 또 하트 게이지 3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일단 초반에 아쉽게 틀리셨던 분들 걱정 마세요. 지금 하트 게이지 30점 드린 걸로 하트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이어가죠. 더퀴즈라이브 5번이네요. 생텍쥐페리의 소설 어린 왕자에서 등장하는 동물이 아닌 것은 여우, 토끼, 뱀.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아, 정말 너무 정말 대단한 구절 아닙니까? 명대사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 제가 어린 왕자라는 연극을 했었습니다. 제가 어린 왕자 역할. 그래서 머리 스포츠를 깎고 어린 왕자처럼 막 번개머리하고 너무 재밌었는데 지금은 내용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뭐 이런 구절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애먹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정답이 무엇일지 바로 확인해 봅니다. 정답은요, 토끼래요. 작은 별에 사는 어린 왕자는요, 지구로 여행을 와서 뱀, 여우, 조종사와 친구가 되죠. 오, 기억이 막 나죠. 어느덧 어린 왕자와 여우는 서로를 길들여가지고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꼭 필요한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어린 왕자는 자신만의 특별한 존재인 장미를 떠올리며 자신이 살던 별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죠. 뭐 이런저런 내용이 있는 어린 왕자인데 사실 어린이들을 위한 책보다는 어른들을 위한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 꼭 한번 읽어보세요. 저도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21,503분 하트 잘 사용하고 계시네요. 나 3번 했는데 킴님 아쉽습니다. 하트 아직 사용 안 하셨다면 지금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 여섯 번째 문제 넘어가죠. 더퀴즈라이브 6번입니다. 도둑, 공해, 뱀이 없어 삼무도라고 불리는 섬은 어딘가요? 마라도, 독도, 울릉도.
삼다도는 들어봤습니다. 예, 바람과 그 다음에 물과 여자가 많다는 삼다도 제주, 그죠? 근데 삼무도가 있습니다. 삼무도. 과연 어딜지? 과연 없을 무 세 가지가 없는 이 섬. 근데 너무 좋다. 공해가 없다니. 당장이라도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과연 정답 봅니다. 정답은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이 노래가 떠오르죠. 울릉도가 정답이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울릉도는요, 도둑과 뱀, 공해가 없어서 삼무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허헉, 지금 당장이라도 가고 싶죠. 바람돌 여자가 많다는 삼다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쨌든 도둑도 없고 공해가 없으면 정말 너무 살기 좋은 곳 아닌가요? 그죠? 정말 꼭 한번 올해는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5,637분 맞춰주셨고요. 자, 끝까지 집중력 유지하시고요. 정신 차리시고, 자, 월요병 지금 이렇게 무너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7번입니다. 근로자가 예고 없이 일을 그만두고 연락이 닿지 않는 것을 뜻하는 말은 프리터, ghosting, 셀러던트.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저 세 개 모두 저는 오늘 처음 들어봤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나이대가 저보다 어린 친구들도 많고 청년분들도 많아서 좀 취업적으로 뭐 이런저런 용어는 다 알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저도 사실 이걸 경험했잖아요. 저희 신랑이 또 이게 아이스크림 가게를 하는데 알바생이 나올게 나갈게요 하고 그 다음날 안 나오더라고요. 이런 일이 직접 경험을 하니까 마음이 많이 아프대요. 예. 자, 과연 여러분들은 정답을 잘 선택해 주셨을지 확인해 봅니다. 정답은요, ghosting입니다. ghosting이란 뜻은요, 원래 연인 사이에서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잠수 타는 거, 그걸 말한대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ghosting의 ghost가 귀신, 유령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갑자기 유령처럼 없어지는 거. 그걸 의미하나 봐요. 그죠? 외우기 쉽죠, 여러분들. 연인 관계도 그렇고 뭐 직장도 그렇고 갑자기 그렇게 연락을 안 하면 안 되죠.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면 충분히 얘기를 하면 뭐 그걸 이해 못 하겠어요? 알았죠? 예전에 있었던 알바생아? 그래. 자, 17,220분 맞춰주셨고요. 자, 다음 문제 바로 넘어가죠. 더퀴즈라이브 8번입니다. 베이비붐 세대의 자녀 세대로 1980년대, 1990년대 중반 사이에 출생한 세대는 뭘까요? Z세대, Y세대, X세대. 일명 밀레니엄 세대라고도 합니다. 다들 뭐 한 번씩 들어보셨을 법한 용어죠. 밀레니엄 세대, 뭐 X세대, Y세대, Z세대, 그죠? 예. 귀에는 좀 있는데 과연 80년도에서 90년대 중반에 태어난 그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는 거냐? 저도 포함되네요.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과연 우리 더퀴라 가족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맞춰주셨을지 정답 봅니다. 정답은요, Y세대. Y세대래요. X세대는요, 65년에서 76년 사이, Y세대는 1980년대에서 90년대 중반 사이, 그리고 Z세대는 90년대 중반에서 2000년대 초반 사이에 태어난 정말 최근에 태어난 친구들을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여러분, 어떻게, 이거 너무 함정 심했나요?
제가 조금 힌트를 드릴 걸 그랬어요. 몸으로라도. 아, 어떡해. 자, 여러분들 정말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자, 2번을 선택해 주신 분이 2628분밖에 안 돼요. 자, Z세대를 정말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해주셨는데 저도 제가 Z세대였으면 좋겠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아, 이거 너무 충격입니다. 자, 2628분, 그리고 하트를 아마 사용하시면 좀 더 많은 분들이 부활하겠죠. 좋습니다. 자, 다음은요. 조금 힌트를 또 드리자면 순 우리말 관련 퀴즈입니다. 넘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벌써 9번입니다. 햇빛이나 달빛에 비치어 반짝이는 잔 물결을 의미하는 순 우리말, 이슬, 서슬, 윤슬, 해슬, 사지선다네요. 저도 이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지만 이런 문제 할 때마다 진짜 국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나는 진짜 중고등학교 때 문학 국어 시간에 뭘 했나, 잠만 잤나 이런 생각에 굉장히 회의감과 또 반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뭐 이런 퀴즈를 한번 풀면서 순 우리말 하나 얻어가시면 굉장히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죠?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이 너무 예쁘잖아요, 우리말이. 예, 우리가 지금 막 말줄임 쓰고 막 영어 쓰고 JMT 막 이런 말들보다 순 우리말 좀 애껴 써야겠어요. 자, 정답 뭐냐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찍었어요. 순 우리말 제일 어려워요. 아, 처음처럼? 갑자기 드시고 싶나 봐요. 예, 그렇죠. 월요일부터 땡길 수 있어요. 예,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일지 저도 떨립니다. 확인합니다. 정답은 윤슬입니다. 윤슬은요, 햇빛이나 달빛에 비치어 반짝이는 잔 물결을 의미하는 순 우리말이래요. 와, 예문을 한번 들어보자면요. 고향 땅에 봄바다에 반짝이는 윤슬은 아름답다. 너무 시적이고 막 마음이 일렁이네요, 정말. 그죠? 맞습니다. 저 나중에 만약에 아이를 낳는다면 윤슬이란 이름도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9번까지 왔는데, 아, 사설 좀 작작. HC1270님이, 아, 그쵸. 오늘 왜 이렇게 사설이 많죠? 나도 인정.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남았으니까 안 할게요. 10번 문제 진짜 심플하게 정답이랑 여러분들께 문제만 딱 드릴게요. 윤슬, 비오님이 맞습니다. 윤슬이 정답입니다. 자, 출석 나도 안 됨. 김우현님 출석이 안 되나요? 자, 조금 더, 예, 좀 많은 분들이, 아, 소주 한 잔 했나라고 WEC님이, 아이씨, 나 안 했지, WEC. 나 술 안 먹었지. 맨정신 방송을 누가 술 먹고 해요. 윤슬 하면 작가님이 떠오르네. 그쵸. 윤슬 김사랑. 예, 뭐 많은 분들이 뭐 이것저것 윤슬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올려주고 계신데요. 좋습니다. 자, 이제 10번 마지막 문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11,354분 남았고요. 이분들과 함께 다음 문제 파이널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도착했습니다. 나쁜 기억은 지우고 좋은 기억만 남겨두려는 심리를 나타내는 용어가 있습니다. 뭔가요? 무드셀라 증후군, 연소 증후군, 리마 증후군. 아, 어려워. 아니, 파이널 이렇게 어렵게 되면 우리 더키라 유저분들 얼마나 힘들 거야. 정말 속상해 죽겠네. 자, 여러분들 진짜 이건 좀 좋을 것 같아요. 나쁜 기억만 다 골라내고 지워냈으면 진짜 얼마나 좋아요. 저는 솔직히 좀 나쁜 기억만 떠오르는 편이거든요. 이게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이번 문제 정답 여부에 따라 위너의 운명이 결정되니까 좀 더 신중하게 정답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미 제한 시간이 끝나고도 남았죠? 예, 또 사설이 많아졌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다음 정답 확인 바로 갑니다. 정답은 무드셀라 증후군입니다. 무드셀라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이 증상은요, 추억은 항상 아름답다고 생각하며 좋은 기억만 남겨두려는 심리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증후군을 앓는 사람은요, 과거 일을 회상할 때 나쁜 기억은 막 빨리 지워버리고 좋은 기억만 남기려는 그 기억 왜곡 현상을 또 보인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좋은 기억만 남기려다 보면은 그거를 조금 더 부풀리고 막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죠? 그리고 연소증후군은 제가 사실 이거는 어제 알았거든요. 한 가지 일에 지나치게 몰두하다가 어느 순간 자신이 하던 일에 대해 회의를 느끼고 막 무기력감. 어제 신랑이랑 같이 아이스크림 장사하다가 진짜 제가 무기력감이 확 와가지고 다음부터는 여기 안 올 거예요. 이러고서는 제가 정말 폭탄 발언을 했는데 설날에 가야 되더라고요. 예, 저희 연중 무휴라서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놀러 오세요. 자, 날 피해가라님 얼마일까? 얼마씩 나눠 가질까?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자, 과연 몇 분이 얼마의 캐시를 얻어가게 되실지 지금 바로 확인해봅니다. 자, 오늘 200만 캐시로 함께 했습니다. 예, 8,355분. 정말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는데요. 이상구님, 유재수님, 프로티님, 선우님, 빅갓 KR님 포함한 8,355분이 2,399원, 아니지, 239원. 예, 아, 저 헷갈렸네요. 239 캐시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덕덕이님이 소금이냐? 예, 아니, 저희도 소금처럼 이렇게 하고 싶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워낙 잘 맞춰주시니까 이렇게 239원, 239 캐시를 나눠드리게 됐습니다. 아니, 200원! 부럽다, 200원! 또 어떤 분은 또 부럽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상금 적을 때만 우승하네. 라스완님이, 아유, 상금 적을 때 우승 못하는 저도 있어요. 전 상금 적어도 우승이 안 되더라고요. 진짜 우승하시는 위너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자, 부산에 200원짜리 떡볶이 먹을 수 있다라고 꿀팁 주셨고요. 여러분들 부산 한번 가시면 200원으로 예, 한번 예, 저 전환하셔가지고 현금으로, 그죠? 슬기씨 오빠는 이만 갈게요. 가세요. 안녕. 이렇게 마지막까지 남아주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 감사해요. 파이널에서 탈락하신 나고민님, 아이고 아쉽습니다. 네, 내일 또 하니까 내일 오셔서는 파이널까지 꼭 가셔서 위너 되시길 바랍니다. 자, 시름시름 아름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좀 즐거우셨나요? 자, 이 더키라로 뭐 씻은 듯이까지는 아니지만 조금은 치유 또 힐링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퀴즈 요정 귀요 귀요. 자, 박슬기와 함께 했고요. 내일 또 더키라 보러 놀러오세요. 안녕.